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새로운미래 총괄상임선대위원장 오영환입니다. 22대 국회의원 선거가 10일 남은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 앞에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국민들이 목도하고 있는 정치 현실이 너무도 참담합니다. 선거가 시작됐는데 정책과 비전 경쟁은 보이지 않고 전관비리, 아빠 찬스, 편법 대출, 그리고 막말과 내로남불만 판치고 있습니다. 과연 청년들에게 공정을 말할 수 있을지 깊은 자괴감마저 듭니다. 우리 편의 흠결은 덮어두고 상대방을 향해 막말과 비속어로 비난하기에 바쁩니다. 국민 여러분께, 특히 청년들에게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 너무도 나쁘끄럽고 죄송할 따름입니다. 여야를 가릴 것 없이 특권과 반칙, 편법과 위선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조국혁신당 비례후보 1번인 박은정 후보의 남편 이종근 변호사는 다단계 사기업체 변호로 22억 원의 수임료를 냈습니다. 검사 재직 당시 다단계 사기 범죄 전문 검사로 명성을 얻은 검사가 퇴직하자마자 다단계 사기 범죄자들을 변호하면서 고액 수임료를 챙겼습니다. 개업 1년 만에 41억이라는 수임료를 챙긴 것은 안대희, 황교안 등 전 총리 후보자들의 전관예우 논란에 비추어 봐도 역대급 금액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욱더 다단계 사기범들을 수사하며 쌓은 전문성과 명성으로 다단계 사기범들 사건을 수입한 것은 직업윤리에도 반하는 악의적인 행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당사자인 박은정 후보나 조국혁신당은 친문검사로 찍혀 혜택을 볼 수 없었다, 부당한 연좌제다, 문제될 것 없다는 변명으로만 일관할 뿐 문제의 심각성을 조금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급기야 박은정 후보자는 전관예우였다면 160억은 벌었을 것이라며 궤변으로 더 큰 국민의 비판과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라는 공직을 맡을 자격이 있는지 의심케 하는 망언입니다. 대체 어떤 특권적 세계관을 갖고 있길래 41억은 문제가 안 되고 160억쯤 돼야 문제가 된다고 말합니까? 조국혁신당에게 전관 비리는 무엇입니까? 조국혁신당이 윤석열 정권 심판, 검찰 독재 종식을 외친다고 해서 자신들의 특권, 비리, 범죄마저 그들의 문제로 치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국민을 우습게 하는 것입니다. 방법만 다를 뿐 윤석열식 공정 파괴나 조국의 공정 파괴나 청년들에게 이 사회에 대한 믿음을 깨고 깊은 좌절을 안겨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조국 대표와 조국혁신당은 본인들이 조금이라도 더 낫다고 말하려면 즉시 박은정 후보의 사퇴와 국민에 대한 사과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민주당 양문석 후보는 고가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이 금지된 2020년 대학생 딸 이름으로 11억 원에 이르는 사업자금을 대출받아 서울 강남의 31억 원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당사자인 양문석 후보는 처음에는 잘못을 인정하는 듯하더니 며칠 가지 못했습니다. 양문석 후보는 우리 가족들 대출로 피해자가 있냐며 사기가 아니라는 궤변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안 되니 사업자금 대출을, 그것도 대학생 딸의 명의로 받아 고가 아파트를 샀다면 이게 사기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불법, 편법 저지르지 않은 선량한 시민들이 모두 피해자입니다. 그런 부모 만나지 못해 주택 구입하지 못한 이 나라의 청년들이 모두 피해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양문석 후보의 노무현 불량품 막말 논란 때도 정치인 비판은 문제가 안 된다고 편들면서 기어이 공천했습니다. 그렇다면 11억짜리 편법 정도는 관행이니 이번에도 문제가 안 된다고 말할 겁니까? 민주당, 정말 이러지 맙시다. 국민들 앞에 부끄러움을 알아야 합니다. 아빠 찬스 특혜 논란도 심각합니다. 민주당 공영운 후보는 2021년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직전에 군 복무 중인 20대 아들에게 현재 시세 30억짜리 성수동 주택을 증여했습니다. 게다가 2017년 주택 구입할 때 현대차 임원으로서 내부 정보를 이용해 부동산 투기를 했다는 의혹마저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공영운 후보는 법적으로 문제없고 세금도 다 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하루 전 증여 논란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 아니고 서울시 공고사항이라 누구나 다 아는 정보였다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일입니다. 얼마 전 부동산 갭투기 의혹으로 민주당 세종갑 이영선 후보를 공천 취소하면서 이재명 대표는 국민에게 모범이 되어야 할 국회의원 후보가 갭투기로 국민에게 절망감을 주고 심지어 정당 공천심사를 하는데 당과 국민을 속이는 사람은 우리가 의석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국회로 들어오게 해선 안 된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울러 민주당은 3년 전 LH의 투기 의혹 사태로 4월 재보궐선거에서 참패했던 과거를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이번에도 특권과 반칙으로 공정을 무너뜨려 놓고서도 지금의 지지율에 기대 오만하게 밀어붙인다면 또다시 3년 전처럼 국민의 심판을 마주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그 잣대가 이번에도 똑같을지 아니면 휘어질지 국민이 엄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흘만 버티면 문제의 후보들도 다 당선시키고 뭉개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대단한 착각이고 오만입니다. 국민 앞에 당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정의 가치를 훼손하고도 변명으로 회피하는 후보들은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지금 당장 양문석, 공영운 후보의 공직 후보 자격을 박탈하고 국민 앞에 사과하는 것이 도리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도 다른 당 비난할 때가 아닙니다. 강북을 지역 성범죄자 변론 이력의 민주당 후보를 비난하며 했던 말을 잊었습니까? 국민의힘은 피해자 편이라며 용인하지 못하겠다던 그 말은 성범죄 변호 이력의 논란의 조수연, 구자룡, 김혜란, 김상욱, 이현욱 후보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까? 자당 후보들에게는 내로남불 침묵으로 일관하며 다른 당을 향해 원색적인 비속어로 비난하기 바쁜 집권 여당 대표의 위선이 너무도 비겁합니다. 또한 이용호 후보가 올해 2월에 마포갑에서 서대문갑으로 단수공천이 논의되는 시점에서 공교롭게 같은 당의 서대문구청장의 아들을 보좌진으로 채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대문구청장으로부터 선거운동 도움을 받기 위한 대가 아니냐는 논란은 빚을 만큼 미심쩍은 구석이 너무도 많습니다. 한동훈 위원장과 국민의힘은 이용호 후보의 보좌진 채용 과정에서 아빠 찬스 특혜 의혹에 대해 당 차원의 조사를 속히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이런 불공정하고 부도덕한 국회의원 후보들을 해당 정당들이 그냥 모른 척하고 그대로 둔다면 과연 조국혁신당과 민주당, 국민의힘은 청년들에게 공정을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공정입니까? 명백한 국민 기만이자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당당하지 못한 사람이 국민을 대표할 수는 없습니다. 떳떳하지 못한 정당이 정권을 심판할 수도 없습니다. 전관비리 박은정 후보, 사기대출 양문석 후보, 아빠찬스 공영운, 이용호 후보는 명백한 불공정 4인방입니다. 정당을 넘어 이런 후보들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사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조국혁신당과 민주당, 국민의힘은 국민 눈높이에서 완전히 벗어난 불공정 후보들의 공천을 즉각 취소하고 청년들과 국민들에게 책임있게 사과하십시오. 새로운 미래는 특권과 반칙, 위선과 내로남불이 무너뜨린 공정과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그래도 민주주의, 그리고 공정한 나라를 향해 꿋꿋하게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